아니 모니터 샀는 모니터 저기 컴퓨터 전원을 켰는데 모니터가 왜 안 나오는 거지? 마탱이 갔는 모양이구만. 어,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. 집안에 있는 컴퓨터에 전원을 넣었더니 화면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렇게 시커매요. 시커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에 보면, 예, 전원 버튼에 보면 이렇게 좀 기다려 보면 반짝반짝하죠. 예, 반짝 반짝. 예, 더 클리어 해보면, 예, 이 녹색불이 반짝반짝 거리고만 있고 화면이 이렇게 안 나오는 증상입니다. 아니, 그래서 이제 얘를 분해해 가지고 한번 뭐 보나마나 뭐 이제 요즘은 다 메인보드가 이제 집합체로 되어 있어 가지고 메인보드 고장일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. 예, 예, 보시면 이제 뭐니까 뭐 그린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린 모델명은 이제 이렇게 보면 뭐 에스티 이일오 엘이디라고 되어 있는 이 모델이 요즘은 이제 컴퓨터 데스크탑을 이제 옛날보다는 좀 덜 쓰는 것 같아요. 이제 스마트폰이 워낙에 발전이 많이 됐다 보니까 사무실이나 이런 또는 뭐 게임방 이런 데서 또는 뭐 집에서 학생용 수업용으로 이렇게 좀 많이 가지고 있기는 하죠. 그래서 예전보다는 이제 아파트 쓰레기장에 보면 모니터가 텔레비나 이런 게 이제 많이 나옵니다. 그 모델이 신모델이 나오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많이 이제 고장난 거 나오는데요. 예, 그래도 음, 한번 고쳐볼 수 있으면 고쳐서 쓰면 또 한동안 오래 쓸 수 있는데 그냥 질려서 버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이제 컴퓨터나 모니터가 질려서 버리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새 거를 사고 싶어서. 예, 그래서 이제 음, 이렇게 고장 증상이 반짝반짝, 예, 파워가 켜지지 않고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수리를 해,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스탠드, 스탠드를 예, 보시면 스탠드를 이제 떼내고요. 그 다음에 예, 헤라를 이렇게 생긴 헤라를 이용을 해서 좀 사이드로 넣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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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낍니다. 그래가지고 음, 얘를 이렇게 뒷뚜껑을 땁니다. 아, 미리 헤라로 한 칠십 퍼센트는 예, 열어놓은 상태입니다. 예, 이쪽도 손으로 당겨서 안쪽으로 당기고 아래로 밀어서 이렇게 뗍니다. 예, 이렇게 모니터가 배를 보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, 네, 수리를 한번 받은 거네요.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날에 수리를 받은 거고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은 지금 모니터 뒷부분을 보고 계십니다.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떼어진 거죠. 예. 예. 파워보드가 되겠고, 이게 엘이디 보드, 예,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액정으로 나가는, 예, 엘이디 이렇게 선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리본 케이블이 패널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. 예, 하여튼 오월 달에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날에 수-, 예, 수리를 했는데, 예, 이 년 쓰셨네. 예, 이 년 쓰고 또 고장이 났습니다. 고장이 났네요. 이렇게 모니터는 뭐 사용 수명 연한이 있는 거니까 고장 증상이 나면 수리해서 또 쓰거나 또 뭐 바꿔서 부품을 바꾸거나 이렇게 해서 또 계속 쓰면 되죠. 이 패널만 안 나가면. 그게 귀찮으신 분들은 이제 그냥 버리는 거죠. 사는 거나 버리는 거나 가격 차이가 뭐 많이 나면은 수리를 할 텐데, 예, 별 차이가 뭐 안 난다고 생각하면 이것도 버리고 새 걸 사시는 거죠. 근데 어차피 중국산은 뭐 한 오 년 이상 쓰기가 어려워요. 사용 수명 하루에 한 서너 시간 계속 쓴다고 하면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날에 한번 수리 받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얘를 보드를 뒤집어 보니까 콘센트 콘덴서를 이렇게 다 한번 새 거로 각-, 바꾼 저력이 있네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콘덴서를 바꿔 가지고 이 년 썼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안 바꿔서 그냥 사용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쪽에 있는 콘센트를 한번 다 바꿔보는 겁니다. 이왕이면 이렇게 콘센트를 이제 바꿔 가지고서 이제 아까 모니터 전원을 켰을 때 반짝반짝 하는 증상이 없이 화면이 나오는지 한번 이제 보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제 이쪽에 엘이디로 가는 전원선 이거를 이렇게 이제 빼고, 그 다음에 에이디 보드로 가는 이 리본 멀티 케이블도 이렇게 뺍니다. 그럼 이제 이렇게 보드가 이제 이게 이제 파워 보드가 되겠죠. 이렇게 이제 보시면 예, 파워보드가 예, 예, 에스에이엔씨 예, 생크 그러니까 이십 밀리암페어 곱하기 십이, 예, 그 다음에 브이오피는 육십사 볼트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콘덴서를 하나, 둘, 세 개를 한번 다 바꿔보고, 그래도 안된 파워 문제면 이쪽에 뭐 역시 에프이티, 그 다음에 다이오드 이런 거 다 바꿔보는 겁니다. 이런 것만 안, 안 고장나면 수리는 가능하게 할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래서 화면은 디테일하게 한번 조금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참, 뒷면은 네, 아까 보셔서 알지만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여기 지금 파워보드를 떼낸 상태에서 지금 여기 그냥 콘덴서 이십오짜리 이십오 볼트 천 마이크로페어짜리 콘덴서 그냥 떼냅니다. 일단 네, 납땜해서 다 녹여서 이렇게 빼냅니다. 예, 이렇게 세 개를 빼냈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이렇게 새로 산 예, 콘덴서를 이렇게 또 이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, 이제 콘덴서는 이렇게 다리가 다리가 긴 게 플러스고 짧은 게 마이너스입니다. 이게 그리고 기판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입니다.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. 그래도 이제 간혹 예, 순서 바꿔 가지고 넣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긴 게 플러스, 체크가 마이너스, 이렇게 넣어서 납땜을 하면 되겠죠. 이거 가른, 가른다고 해서 된다는 <laughs> 보장은 없습니다. 빨리빨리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제 사실은 이제 여기 다이오드 두 개가 있죠. 여기도 다이오드가 있고, 예, 보통 이제 뭐 오 볼트짜리 오 볼트, 뭐 십이, 십이 볼트 출력, 오 볼트 출력 뭐, 뭐 이러는 것 같은데, 음, 아무튼 이거를 갈고 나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납땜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아까 어, 파워보드에 콘덴서 세 개를 갈아 가지고 기존에 다른 업체에서, 수리업체에서 콘덴서 교체 및 다른 부품 수리 받아 가지고 한 몇 년간 쓰시다가, 한 이 년간 쓰시다가 또 다시 부품이 노화돼 가지고 어, 음, 여기 전원을 켰어도 전원 램프가 깜빡깜빡 거리면서 모니터 화면이, 컴퓨터 모니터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이었는데요. 예, 방금 보신 것처럼 예, 콘덴서 싹 갈고 나니까 그 깜빡깜빡 하는 파워 램프, 시그널 램프가 반짝반짝 하는 증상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화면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화면이 나오니까 한 뭐 하루 정도 <clears throat> 컴퓨터를 켜놓고서 예, 모니터가 이상 없이 계속 잘 화면이 유지되고 있는지 이제 본 다음에 수리를 그냥 이제 마치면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이렇게 이제 그래도 글씨라도 나오고 화면이 이제 나온다는 거는 이제 에이디 보드 쪽에가 손상이 안 됐고 패널이 안, 손상이 안 됐기 때문에, 예, 그래도 요즘 뭐 이십일 인치 모니터면 십만 원이 넘는데 이렇게 부품 들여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수리하면 살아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컴퓨터 모니터, 예, 수리받은 거 다시 재고장된 제품 콘덴서만 교체해 가지고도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 모니터 수리 후기 내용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